안녕하세요. 더드라이브 이달입니다. 오늘은 혼다의 하이브리드 자동차죠. 중형 세단 하이브리드인데요. 어코드 하이브리드를 만나보겠습니다. 자, 지금 눈앞에 있는 이 차가 바로 혼다의 어코드 하이브리드인데요. 이 오른쪽에 특징들이 써 있습니다. 동급 최고 파워 215마력, 연비는 19.5km, 리터당 19.5인데요. 이 정도면은 도심 연비인데 19.5를 기록했고요. 복합 기준으로는 19.3을 기록했습니다. 가장 나쁜 연비, 가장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그 개 중에 제일 낮은 수치가 18.5 정도였나? 고속도로 연비였거든요. 이 차는 오히려 고속에서 연비가 더 안 좋게 나오는 상황입니다. 이 CO2 배출은 83g이고 엔진이 2000cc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친환경차 보조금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환경부에서 100만 원을 현금으로 지원을 해주고요. 나머지 약 총 270만 원 상당의 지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차를 좀 살펴보면요. 지금 모델분이 저기 계신데 좀 앞으로 가시네. 앞모습을 살펴보면은 LED 헤드램프가 들어있어요. 이렇게 LED 헤드램프를 적용을 해서 중형 세단인데도 좀 굉장히 좀 고급스러운 느낌? 이런 거를 주고 있습니다. 최근 국산차에서도 LED 헤드램프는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혼다가 어코드에 이렇게 과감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피아노 블랙 그릴, 블랙의 그릴을 여기다 적용을 했고요. 이 위쪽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네요. 여기가 이제 신형 어코드 나오면서 바뀌었는데 이렇게 반짝반짝하는 느낌의 디자인을 하면서 약간 앞좌석을 앞으로, 아니 앞좌석이래요. 범퍼를 앞으로 이렇게 살짝 빼낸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하이브리드 엠블럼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요. 혼다, 예전에도 혼다 하이브리드를 사면은 이렇게 엠블럼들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항상 보던 그대로 있습니다. 자, 앞 타이어를 살펴보니까 이게 사이즈가 225, 50에 17인치 2550 17 사이즈의 타이어를 사용했습니다. 연비를 생각하는 하이브리드 친환경차인 입장에서 보면은 상당히 과감하게 사용했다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17인치에 225, 일반적인 차에는 많이 사용을 하는데 하이브리드 차에는 연비를 조금이라도 더 좋게 하려고 좀 더 작은 거나 이런 거를 끼기도 하거든요. 뒷타이어 역시 사이즈가 어디 있나요? 미쉐린 타이어인데요. 225, 50, 17 앞뒤가 똑같은 타이어를 쓰고 있네요. 에너지 세이버, 친환경, 연료가 적게 소모된다는 타이어를 사용을 했고요. 자, 계속해서 뒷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뒤에는 이 하이브리드의 특징이죠. 이런 스포일러를 추가를 했고요. 스포티함을 강조를 했는데 머플러는 보이지 않게 처리를 했습니다. 뒤에도 역시 엠블럼에 하이브리드라고 써 있고요. 트렁크를 잠깐 열어보면은 꽤 높은 편이 그렇게 크진 않네요. 이게 폭은 넓은데 앞뒤의 길이가 이게 제한이 좀 있습니다. 여기가 아마 배터리가 들어가면서 공간이 좀 이쪽에 이렇게 막히게 된 상태네요. 골프백 정도는 한 두 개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겠고요. 다만 이 깊이가 깊지 않아서 굉장히 큰 화물을 적재하기에는 좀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스페어 타이어 대신에 이렇게 타이어 펑크 수리 키트가 들어있고, 다 이렇게 움푹움푹 파 있어서 화물을 적재할 수 있게 소모품 같은 것들, 공구 같은 것들을 넣을 수 있게 했습니다. 자, 트렁크가 자동으로 닫히거나 그러진 않는데요. 자, 이제 이 어코드 하이브리드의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문을 열어보면요, 이렇게 반짝이는 피아노 블랙 컬러의 하이 글로시들이 있고요. 계기판이 기존에 그냥 어코드하고는 조금 다르게 생겼네요. 다시 눌러보면은 이렇게 하이브리드 전용 계기판을 만들었네요. 하이브리드 전용으로 만들어서 가운데에는 약간의 정보들을 추가로 보여주기도 합니다.
자, 지금 혼다의 특징이죠. 저렇게 두 개의 스크린을 쓰고 있는데 내비가 나오는 스크린이 있고 하나는 그냥 이 실내에서 오디오나 이런 것들을 보는 스크린이 있습니다. 듀얼 존의 에어컨을 사용했고요. 오른쪽 왼쪽을 나눠서 쓸 수 있고요. 내비는 전통적으로 혼다코리아는 아틀란 맵이 들어간 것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밑에는 스마트폰 충전을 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마련이 돼 있고요. 열선은 하이, 로우 두 가지만 사용을 하고 있네요. 그리고 주행 모드가 있죠. 이 차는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이렇게 EV 모드를 지원하고 스포츠 모드를 또 별도로 뒀습니다. 이런 거를 버튼으로 이렇게 처리를 했는데 변속기는 전통적이지만 PRND SL이라고 돼 있었던 예전 가솔린 모델과 다르게 지금은 B가 들어가 있네요. 일종의 엔진 브레이크 역할을 하는 것인데 지금은 B라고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가 하이브리드 때이기 때문인 거죠. 이 안쪽 서랍을 보면은 이렇게 USB 포트도 있고 약간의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자, 지금 모델분이 좀 포즈를 취했는데 제가 여기 앉아 있어서 같이 나올 것 같은데요. 어쨌거나 이 ECM 룸미러, ECM이야 요즘 다 기본 기능이죠. 하이패스 같은 기능은 없어요. 그리고 선글라스 홀더도 있고요. 시트는 혼다를 탈 때마다 항상 느끼는 건데 굉장히 무난하다 못해 너무 심심하지 않냐 하는 정도의 시트인데, 이 시트가 사실 오래 써도 그렇게 구김이나 손상이 없다는 점에서는 칭찬할 만한 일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살짝 돌아보면은 글로브 박스가 있는데요. 이번에도 혼다는 여기다가 HDMI를 넣었어요. 이게 얼마나 HDMI를 많이 영상과 오디오를 이렇게 쓸지 모르겠으나 아무튼 HDMI 기능을 추가를 했습니다. 자, 지금 앞좌석 공간을 제가 넉넉하게 운전할 수 있는 정도로 맞춘 다음에 바로 뒷좌석에 가서 앉아보겠습니다. 역시 중형 세단이니까 4.9m가 넘는 중형 세단이기 때문에 이 차가 공간은 넉넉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뒷좌석을 열어보면은 뒷좌석에 이런 데 열선이 있네요.
특이한데? 열선 버튼이 하이와 로우 두 단계만 나눠져서 이렇게 있고요. 뒷좌석 역시 뭐 평범한 디자인인데 다만 하이브리드이다 보니까 여기에 배터리를 열을 식힐 이런 공기를 흡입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건 뭐 도요타 차에서도 있었는데 이 차는 이쪽에다가 만들었네요. 그리고 시트는 폴딩이 되지 않습니다. 배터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이고요. 자, 아까 제가 맞춰놓은 상태에서 뒷좌석에 한번 앉아보니까 다리 공간은 여유가 있습니다. 역시 중형 세단이니까 넓긴 하네요. 넓은 공간이고요. 근데 뭐 이 정도는 다 중형 세단이라면은 충분히 갖고 있어야 될 공간이겠고요. 선루프는 파노라마는 아니고 이렇게 일반적인 선루프가 들어있습니다. 이런 재질들이 혼다가 상당히 고급스럽다라고 하기에는 좀 부족하지만 이 특징은 10만 킬로를 타도 뭐 그대로라는 거죠. 오래 한 10년 정도 타더라도 이게 이런 플라스틱 재질들이 그렇게 빨리 헐거나 뭐 이렇게 수리를 요하는 상태가 되지 않기 때문에 뭐 넉넉히 쓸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뭐 각종 첨단 기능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이런 스위치, 이 라이트는 이게 전구가 들어갔나 봐요. 이게 언제 거지? 네, 이런 거를 아직도 쓰고 있네요. 자, 뒷좌석에 앉아봤고요. 여기 보면은 19.3, 18.9. 고속도로가 18.9였네요. 18.9면은 뭐 고속도로 연비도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샤크 안테나를 사용했고요. 그렇습니다. 자, 여기 조명이 좀 어두워서 굉장히 어둡게 나오는데, 혼다의 어코드 하이브리드를 잠깐 둘러봤습니다. 이 차는 현재 인기가 매우 좋아서요. 벌써 사전 계약을 시작한 이후로 한 500대 정도가 사전 계약이 이루어졌고요. 그래서 당분간 몇 달 정도는 이제 주문량이 밀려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혼다의 어코드 하이브리드였습니다. 더드라이브 이다일입니다.